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다마신전 남쪽으로 왔는데요. 여기에 큰 문이 있네요. 마을이 있어요. 자, 여기는 초의 해변가 어부의 마을이라고 하네요. 날이 밝으면 해변으로 나가보게. 분명 감사한 광경을 볼 수 있을 거야. 벌써 궁금해지는데요. 뭐 감사한 뭔가를 볼 수 있대요. 유령이 있어요? 오, 한탄스러워. 한탄스럽다. 이 마을은 앓고 있어. 어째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자, 마을에 뭔가 일이 있는 것만은 확실한 듯 하고요. 유령은 이 마을이 뭐 병들어 있다고 하고 있네요. 자, 사람이 자고 있네요. 여기 나가고. 여관. 우리 여관은 낡았지만 서비스 만점. 푹 쉬다 가라고. 자, 우선 하룻밤 묵을게요. 사람들이 해변가에 모여 있습니다. 신령님 덕분에 우리들 정말로 살아났어요. 신령님? 게다가 오리가도 아버지를 막 여인 참이라 힘들 텐데 잘해주고 있고요. 어이 오리가, 이번에도 듬뿍 부탁한다구. 여기서 뭐가 시작되느냐고? 이제부터 오리가가 기도를 시작할 참이야. 뭐 잠자코 보도록 해. 오, 감사해라, 감사해라. 자, 당신도 기도를 해요. 분명 신령님의 가호를 받을 거예요. 신령님이 누구죠? 제대로 물고기를 잡을 수 없는 고기잡이를 나가 필사적이 되었던 때는 더 생각하고 싶지 않아. 아니, 어촌인데 고기잡이를 또 안 나가요?
지금의 우리들은 정말 행복한 사람들이야. 아직까진 영문을 잘 모르겠어요. 촌장님, 이런 여행자분이십니까? 부디 물러서서 보고 있어 주시길. 소녀는 바다를 바라보고 집중해서 기도를 하고 있다. 이 소녀가 오리가인가 보네요. 이봐 천벌받을 오리가를 방해하면 안 된다고. 자, 그럼 좀 물러나 있도록 할게요. 오, 겨우 시작되는군. 신령님, 바다 밑에서 와주세요. 부디 우리들에게 힘을, 초의 해변을 위해 바다의 은총을 내려주세요. 어? 자, 뭐야. 응, 뭐야? 신령님이 왔답니다. 오, 이게 고래인가요? 야호, 왔구나. 물고기다. 자, 신령님이 오리가의 기도를 듣고 물고기들을 잠깐, 차가워. 정말로 최악입니다만. 뭐야, 지금의 거대한 건 저 애가 불렀단 거야? 아, 방금 그 신령님이라는 거 뭐 엄청 거대한 고래 같은 거 같기도 하고요. 감사해라, 감사해라. 오늘도 또 상당한 진수성찬을 준비할 수 있을 것 같군. 하지만 참으로 신령님은 오리가의 어디가 마음에 드신 걸까요? 오, 어찌된 일인진 좀 많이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그 오리가만이 신령님을 부를 수 있는 것 같네요. 아, 당신은 여행자분인가요? 밤이 되면 저희 집에 와주시지 않겠어요? 오케이. 해변의 동쪽에 있는 작은 집입니다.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어요. 자, 저 소녀 오리가가 밤에 자기 집으로 와달라고 하고요. 있잖아, 오리가. 한 번만 더 신령님을 불러줘. 우리 집엔 다친 남편이 있어. 이것만으론 부족하거든. 분명 오리가도 아버지를 잃은 지 얼마 안 되었는데, 이 사람들 봐라. 하지만 그런 일... 일하기 싫어하는 어부의 신령님을 또 불러달라는 아줌마. 오리가에게 고맙다고 하는 사람도 없고요.
난 해변에 전해지는 신령님의 이야기를 쭉 동화라고 생각해왔어. 참말로 천벌을 받을 일이지. 자, 물고기를 잘 받았으니 이젠 집에 돌아가 자야지. 난 행복해. 자, 일하지 않고도 물고기를 받았으니까요. 일전의 대지진의 날, 이 해변은 지독한 폭풍이 닥쳤어. 주인공이 날개를 잃은 바로 그날인 것 같습니다. 고기잡이를 나간 오리가의 아버지는 배와 함께 바다에 먹혀버리고 말았어. 아, 아버지와 둘뿐이었던 오리가는 혼자가 되어버렸고 그런 오리가를 불쌍히 여긴 거겠지. 그 즈음부터 신령님이 이렇게 해변에 오시게 된 거야. 당신들 여행자인 건가? 대체로 동쪽 대륙에 건너갈 수 있다고 들어서 이 초의 해변까지 왔겠지. 유감이군. 앞으론 배를 출항하지 않게 되었거든. 이건 또 무슨 소리예요? 이미 위험한 고기잡이 따위 나갈 필요가 없어졌어. 모든 게 신령님 덕분이야. 와, 마을 사람들 이거 마르지 않는 샘이라도 발견한 것 같아요. 너무 게을러지고 좀 뻔뻔해진 것 같고요. 어쨌든 말을 들어보니 이제 동쪽 대륙이 다음 목표인 것 같아요. 있잖아, 난 봤어. 폭풍의 날에 별똥별이 바다에 떨어졌어. 진짜야. 그리고 그때부터 신령님이 해변에 오게 되었어. 야, 이제 뭔가 슬슬 드러나네요. 아마도 별똥별이란 게 여신의 과실 아닐까요? 지진으로 조수의 흐름이 바뀐 탓에 눈에 띄게 고기가 잡히지 않게 돼버려서 이젠 글렀다고 생각했는데 신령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이 해변은 어떻게 되었을까? 정말 감사한 일이야. 이 마을도 폭풍의 날 이후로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고요. 자, 여기는 무기방어구점. 저기 당신, 갑자기 머리 위에 빛이 반짝이는 듯한 느낌이 든 적이 있어? 없죠. 뭐야, 없는 거야? 그럼 내가 가르쳐주지. 준비됐어? 깊이 조용하게 생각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 암흑 속에서 빛이 솟아올라오지. 자, 빛이 보이기 시작하겠지? 새로운 몸짓, 번뜩임을 익혔어요. <laughs> 전구 표시. 번뜩인다는 게 전구가 반짝이는 건가 봐요. 그렇지, 그 번뜩임이 새로운 무언가를 낳는 거야. 앞으로도 팍팍 번뜩여주라고.
뭐 쓸 일 있는 거겠죠? 신령님도 오셨고 이제부터는 생활 걱정도 없고 해서 가게를 접기로 했어. 아니, 이 사람들 가게를 접으면 장비는 어디서 사요? <laughs> 어쩌면 자네가 최후의 손님이 될지도 모르겠군. 으라차. 자, 어쨌든 살 수는 있어요. 여기선 거북이 등딱지, 니삭스 등 살만한 게 몇 가지 있어요. 자, 하지만 제작템도 뭔가 새로운 게 더 있습니다. 이젠 밤이 될 때까지 돌아다니다가 오도록 할게요. 자, 동쪽에 있는 오리가의 집으로. 아, 여행자씨. 다행이다. 쭉 마을 밖에서 누군가 오길 기다렸어요. 저. 오리가 들어간다. 자, 누가 왔나 본데요? 뭐야 넌. 본 적 없는 얼굴이군. 뭐 됐어. 오거라 오리가. 촌장님이 널 부르셔. 아, 이 밤중에 또 왜... 네. 죄송합니다. 모처럼 와주셨는데 저 다녀오겠습니다. 자, 이러고 오리가가 촌장님 집으로 불려갔는데요. 따라가 봐야겠죠? 왼쪽은 울타리로 막혀 있고요. 그럼 이 집인가? 오리가에게 볼 일이 있습니까? 지금 거기서 촌장님과 이야기하고 있으니 잠시 기다려주세요. 당신 아까 오리가의 집에 있던 녀석이군. 대체 뭐하러 온 거야? 설마 오리가의 소문을 듣고 나쁜 짓이라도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자, 저희는 아무것도 몰라요, 아직. 자, 보물상자는 닫혀있고, 자, 여기 책장이 있는데요. 멋진 머리 장식이라는 책이다. 자, 반다나나 헤어밴드로부터 연금 가능한 아이템은 의외로 많다. 센트슈타인에서 사오자. 자, 질풍의 반다나, 토끼귀 밴드 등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금 힘들더라도 제작템이 아무래도 더 좋죠. 모양도 이쁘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 책장. 여기는 거북이 레시피집. 대모갑으로 시작돼서 대모갑으로 끝난다. 군대계가 떨구는 듯하다. 자이언트 클럽부터 시작해서 방패도 있고요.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저기 있네요. 오리가 벌써 네 아버지가 행방을 알 수 없게 된 그 폭풍의 날로부터 꽤 흘렀구나. 심한 이야기지만 네 아버지는 죽은 거란다. 이제 해변에 돌아올 일은 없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가족이 되지 않겠니? 아침에 해변에서 특별히 오리가를 챙겨주는 모습은 못 봤던 것 같은데요. 아빠. 그래, 오리가. 그게 좋겠어. 외톨이라니 쓸쓸하잖아. 아들인 토토와 너는 사이도 좋지. 나는 너를 딸처럼 생각하고 있단다. 자, 오른쪽 애가 아들 토토. 넌 정말 애쓴 거야. 이젠 충분할 테지. 자, 오리가는 뭔가 생각에 잠겨 있는데요. 고맙습니다. 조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기 실은 저도 이야기하고픈 게 있어요. 촌장님, 저 이젠 이 이상 신령님을 부르고 싶지 않습니다. 아, 오리간 신령님을 부르고 싶지 않대요. 저 이런 생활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말거라. 그런 이야기 이제 와서 마을 주민들이 납득할 리 없지 않겠니? 촌장님은 화를 내고요. 게다가 넌 어쩔 셈이냐. 마을을 위해 달리 뭘 할 수 있니? 와, 이 촌장님 보소. 마을을 위해 이미 많은 걸 했잖아요. 딸처럼 생각하고 있다면서 이건 좀... 그건... 뭐 좋다. 오늘은 일단 돌아가거라. 너도 피곤할 테지. 응? 애처롭고 고민이 많은 오리가의 모습입니다. 아, 여행자씨. 들어버린 것 같군요. 하지만 마침 잘 됐어요. 저희 집까지 와주시겠어요? 오케이.
바다의 신님에게 어리광을 부리고 말다니 좋지 않은 일이에요. 이게 오리가의 생각인 거죠. 그런데 누구도 귀를 기울이지 않아요. 촌장님도 역시. 하지만 마을과 관계없는 당신이라면 분명 이야기를 들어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가르쳐주세요. 우리들의 이런 생활 역시 잘못된 거죠? 그런 거죠? 당신이라면 그리 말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자, 오리가는 본인 생각에 좀 더 확신이 필요했던 것 같네요. 저 다시 한번 촌장님에게 신령님을 부르지 않겠다고 말해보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말하다 보니 완전히 늦어버렸어요. 아무튼 오늘은 밤도 늦었고 부디 묵고 가주세요. 자, 이러고 오리가의 집에서 하룻밤 묵게 되네요. 저기 토로 깨어있어? 당신 무책임한 말이나 해버리고 이걸로 오리가가 마을에서 따라도 당한다면 어쩔 거야? 분명 그 신령님이란 녀석 뭐랄까 좋지 않을지도 모르는데. 근데 말야, 어쩔 셈이야? 당신 이 마을과 관계라도 있어? 초의 마을 상편은 여기까지, 하편도 기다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